2019년도 시작하는 올해 우리 동기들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서 일단 즐겁고 우리 동기를 위해가 또 정말 노력 많이 하시는 우리 송태환 회장님, 오드리 총무님께 우리 동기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뭐 한 2년 동안 이 총동창 회장 한다고 동기에 정말 산악회도 그렇고 동기도 그렇고 제가 많이 좀 소홀한 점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막상 뭐 동기회장 맡으면은 별거 있겠나 싶어서 막상 했는데 기둥사가 너무 많고 또 뭐 잡다한 일들로 인해서 우리 동기에 좀 소홀하고 이랬는데 앞으로는 한 2년 동안 못 했는 그걸 우리 동기에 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하고 또 이제 또 제가 2년 하는 동안에 우리 또 동기들이 물심양면으로 또 잘 도와주심에 있어서 제가 무사히 아무 탈 없이 2년 임기를 마치고 별 탈 없이 또 우리 후배들한테 정말 잘할 수 있도록 물려준 거를 가장 기쁘게 생각합니다.
연사장.
우리 동기들한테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 건강이 제일 아닌가 싶습니다. 건강 좀 많이 챙기시고 또 얼마나 있으면 또 구정인데 구정 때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올 한 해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